한소희가 적나라한 조명과 클로즈업으로 유명한 해외 매체의 렌즈 앞에서도 흠결 없는 미모를 자랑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다. 18일 프랑스 칸에서 열린 제78회 칸 국제영화제의 레드카펫은 마치 한소희의 무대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프랑스를 대표하는 하이 주얼리 브랜드 부쉐론의 글로벌 ambassador 자격으로 참석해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레드카펫의 수많은 셀러브리티들 사이에서도 단연 눈에 띈 한소희는 정제된 아름다움과 과감한 스타일링으로 현장을 압도했다. 그녀가 착용한 의상은 부쉐론의 주얼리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고급스러우면서도 예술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레이톤의 드레스는 도시적인 세련미를 풍기면서도 부드러운 실루엣으로 한소희 특유의 섬세함을 부각시켰고, 여기에 더해진 다이아몬드 네크리스는 조용한 포스를 품은 화려함 그 자체였다. 무엇보다 주목받은 것은 현장의 플래시 세례에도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그녀의 외모였다. 게티 이미지와 같은 글로벌 이미지 제공사들은 가차없는 조명과 디테일한 초점으로 유명하다. 그들의 렌즈는 연예인의 피부 결점은 물론 표정의 사소한 흔들림도 고스란히 담아낸다. 하지만 이번 칸에서 포착된 한소희의 모습은 오히려 그 정밀함 속에서도 완벽함만을 담아냈다. 광택 없이 매트하게 정리된 피부톤, 흔들림 없이 정확한 아이 메이크업, 그리고 눈빛에서 풍기는 절제된 카리스마까지. 이는 단순한 예쁨을 넘어선 하나의 예술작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다. 실제로 현지 외신과 네티즌들은 현실감을 잃은 아름다움, CG보다 정교하다, 게티 이미지도 감탄한 미모, 라며 연이어 찬사를 보냈다. 그녀의 모습이 공개되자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이게 정말 무보정 사진이냐는 질문이 쏟아졌고, 한 패션 매체는 한소희는 패션보다 얼굴이 먼저 시선을 잡아끈다 는 표현으로 그녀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묘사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번이 한소희의 칸 레드카펫 두 번째 참석이라는 것이다. 지난해 처음 부쉐론 ambassador로서 칸의 모습을 드러낸 이후 이번에 다시 한번 초청된 것만으로도 글로벌 패션 및 영화계에서 그녀의 입지를 증명하는 결과다. 1년 전보다 더욱 성숙해진 분위기와 세련된 감각으로 돌아온 한소희는 칸의 중심에서 또 하나의 기준을 세웠다. 한편 한소희는 단순한 배우 활동을 넘어 이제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오는 7월부터는 방콕을 시작으로 아시아, 미주, 유럽을 순회하는 데뷔 첫 월드투어 팬미팅 소희 Loved Ones를 앞두고 있다. 이 투어는 단순한 팬 서비스 차원이 아니라 그녀의 이름을 브랜드로 삼아 세계와 직접 소통하는 첫 여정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는다. 드라마와 영화, 광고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비주얼과 감정선에 더해 팬들과의 직접 만남을 통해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려는 것이다. 특히 한소희는 단순한 외모 이상의 매력을 갖춘 배우로서 작품 속에서 보여주는 복합적인 캐릭터 해석 능력으로도 주목받아왔다. 그녀가 출연한 드라마들은 대부분 강한 서사와 감정이 교차하는 역할을 요구했고, 한소희는 이에 대한 몰입도 높은 연기로 매번 화제를 모았다. 이번 칸 영화제 역시 그녀에게 단지 화려한 외모만이 아니라 배우로서 그리고 아티스트로서의 다음 단계를 예고하는 무대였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제 단순히 예쁜 한소희가 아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새로운 아이콘, 경계를 넘는 아티스트로서의 행보다. 이처럼 화려하고 단단한 발걸음을 내디딘 한소희. 그녀가 어디까지 나아갈지 세계는 지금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다. 이 여정의 다음 페이지는 어디일까? 여러분과 함께 계속 지켜보겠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